찬송가 143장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찬양 드리겠습니다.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에 큰 해 받으셨나, 내 지은 죄 다 지시고 못 박히셨으니 웬일인가 웬 은혜인가, 그 사랑 크셔라. 주 십자가 못 박힐 때 그 해도 빛 잃고 그 밝은 빛 가리워서 캄캄케 되었네. 나 십자가 대할 때에 그 일이 고마워 내 얼굴 감히 못 들고 눈물 흘리도다. 늘 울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귀한 아침을 주시고 이 아침 가운데 우리를 부르시고 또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자 아버지 이곳에 강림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주님을 향한 이 아름다운 헌신들이 하나님 생명의 향기가 되어 이 갈매동 가운데 참으로 죽음 가운데 공포 가운데 두려움 가운데 트라우마 가운데 눌린 그들에게 퍼져서 그들을 일으키는 놀라운 역사, 변화시키는 역사, 새롭게 하는 역사, 치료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제가 있는 자 있습니까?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눌린 자 있습니까? 자유케 하여 주시고 병든 자 치료하여 주시고 사망길을 달려가던 자 주님의 은혜로 생명길로 전환하게 하소서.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여 주시고 대통령부터 위정자들 예수 믿고 구원받아 이 어려운 난국을 주님이신 지혜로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진정 국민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그리고 이 민족의 존속을 위해서 어떤 것이 필요한지 참으로 그 낮은 자의 입장에서 돌이켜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그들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의 악한 정권 회개하고 주 앞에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경제적으로 심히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 경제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특별히 성령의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인도하심이 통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삶의 현장 현장 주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시고 하늘문을 열어 주소서. 전쟁이 멈춰지게 하여 주시고 지진으로 말미암아 고통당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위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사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이제 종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온전하게 잘 이것이 마무리되게 하여 주시고 또 이 일로 말미암아 더 이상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온전한 치료약과 온전한 백신이 아버지 개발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귀한 아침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사순절의 29일째 맞이하는 이 아침 주님께 돌려오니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그 귀하신 뜻을 깨달아 하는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 은혜 나누실 말씀은 에스겔서 7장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7장 말씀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에스겔서 7장 구약성경 1157쪽입니다. 1157쪽 에스겔서 7장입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 인자여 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땅에 관하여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끝이 났도다. 이 땅 사방의 일이 끝났도다. 이제는 내게 끝이 이르렀나니 내가 내 진노를 네게 나타내어 네 행위를 심판하고 네 모든 가증한 일을 보응하리라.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여 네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재앙이로다. 비상한 재앙이로다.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 끝이 왔도다. 끝이 왔도다. 끝이 너에게 왔도다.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 이 땅 주민아 정한 재앙이 네게 임하도다. 때가 이르렀고 날이 가까웠으니 요란한 날이요 산에서 즐거이 부르는 날이 아니로다. 이제 내가 속히 분을 네게 쏟고 내 진노를 네게 이루어서 네 행위대로 너를 심판하여 네 모든 가증한 일을 네게 보응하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여 너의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리니 나 여호와가 때리는 이임을 네가 알리라. 볼지어다 그날이로다. 볼지어다 임박하도다. 정한 재앙이 이르렀으니 몽둥이가 꽃이 피고 교만이 싹이 났도다. 포악이 일어나서 죄악의 몽둥이가 되었은즉 그들도 그 무리도 그 재물도 하나도 남지 아니하며 그 중에 아름다운 것도 없어지리로다. 때가 이르렀고 날이 가까웠으니 사는 자도 기뻐하지 말고 파는 자도 근심하지 말 것은 진노가 그 모든 무리에게 임함이로다. 파는 자가 살아있다 할지라도 다시 돌아가서 그 판 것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묵시가 그 모든 무리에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사람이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목숨을 유지할 수 없으리라 하였음이로다. 그들이 나팔을 불어 온갖 것을 준비하였을지라도 전쟁에 나갈 사람이 없나니 이는 내 진노가 그 모든 무리에게 이르렀음이라. 밖에는 칼이 있고 안에는 전염병과 기근이 있어서 밭에 있는 자는 칼에 죽을 것이요 성읍에 있는 자는 기근과 전염병에 망할 것이며 도망하는 자는 산위로 피하여 다 각기 자기 죄악 때문에 골짜기의 비둘기들처럼 슬피 울 것이며 모든 손은 피곤하고 모든 무릎은 물과 같이 약할 것이라.
그들이 굵은 베로 허리를 묶을 것이요 두려움이 그들을 덮을 것이요 모든 얼굴에는 수치가 있고 모든 머리는 대머리가 될 것이며 그들이 그 은을 거리에 던지며 그 금을 오물같이 여기리니 이는 여호와 내가 진노를 내리는 날에 그들의 은과 금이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하며 능히 그 심령을 족하게 하거나 그 창자를 채우지 못하고 오직 죄악의 걸림돌이 됨이로다. 그들이 그 화려한 장식으로 말미암아 교만을 품었고 또 그것으로 가증한 우상과 미운 물건을 만들었은즉 내가 그것을 그들에게 오물이 되게 하여 타국인의 손에 넘겨 노략하게 하며 세상 악인에게 넘겨 그들이 약탈하여 더럽히게 하고 내가 또 내 얼굴을 그들에게 돌이키리니 그들이 내 은밀한 처소를 더럽히고 포악한 자도 거기에 들어와서 더럽히리라. 너는 쇠사슬을 만들라. 이는 피 흘리는 죄가 그 땅에 가득하고 포악이 그 성읍에 찼음이라. 내가 극히 악한 이방인들을 데려와서 그들이 그 집들을 점령하게 하고 강한 자의 교만을 그치게 하리니 그들의 성소가 더럽힘을 당하리라. 패망이 이르르니 그들이 평강을 구하여도 없을 것이라. 환난에 환난이 더하고 소문에 소문이 더할 때 그들이 선지자에게서 묵시를 구하나 헛될 것이며 제사장에게는 율법이 없어질 것이요 장로에게는 책략이 없어질 것이며 왕은 애통하고 고관은 놀람을 옷 입듯하며 주민의 손은 떨리리라. 내가 그 행위대로 그들에게 갚고 그 죄악대로 그들을 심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 에스겔의 그 머리털 그리고 수염을 깎아서 3분의 1을 나누고 한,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그러니까 즉 이스라엘이 멸망 약 한 5년 정도 남아있을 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결정되었다 이거죠. 이제는 더 이상 여지가 없다. 그러면서 이제 경고의 막바지, 지금 이제 이것은 정해졌다는 거예요. 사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레미야서에서 우리가 같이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시드기야가 돌이키거나 또 이스라엘 백성이 돌이켰다면 언제든지 그들의 성전은 보존될 수 있고 나라도 보존될 수 있었고 또 그리고 그들의 어떤 그 성벽도 예루살렘도 보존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었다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급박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그리고 급하게 말씀하실 때는 속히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을 듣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필요한 얘기만 듣는다는 거죠. 사실 예수를 믿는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지 내 필요를 말하는 것이 아니거든요. 우린 가끔 내 필요가 하나님의 생각보다 더 앞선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내 생각이 하나님보다 더 옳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그것은 아니죠. 여기서 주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이스라엘이 끝이 다가왔다라는 거예요. 이제 이 사방의 일이 끝이 났다는 거예요. 이제 끝이 일어나니 내 진노를 나타내리라. 왜? 왜 그들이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죄를 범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입을 다물고 계시면 사람들은 자기가 옳은 줄 알아요. 오죽했으면 그들은 지금 이 자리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늘 여신을 섬겼을 때 우리는 잘 살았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돌아가려고 했더니 우리가 지금 이렇게 못 살게 된 거 아니냐. 그러니까 우리는 더 우상숭배하리라 라고 얘기하는. 도대체가 이해가 안 되나. 근데 그것이 사실은 우리의 삶이기도 한다는 거죠. 우리는 우리의 방법을 쉽게 포기하지 못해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냐, 하나님의 때가 어디 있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취할 태도는 뭐예요? 그냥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주님이 오직 참다 참다 못해서 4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여 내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나님이 하나님인 걸 안 떼겠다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죽은 하나님이, 나는 그렇게 침묵하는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죄를 범하고 있다. 나는 분명히 징계를 할 거라는 거예요. 왜? 그것이 바로 그 아이를 바르게 키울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아이들이 이렇게 게으름에 쉽게 쩌들기가 쉬워요. 그것을 갖다 우리가 게으르다 얘기하지 아니하고 오 잘해 잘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나중에는 이빨을 다 뽑고 나중에는 그 몸이 쇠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이럴 때 우리는 분명히 얘기해 줘야 돼요. 깨어나야 된다. 이빨도 잘 닦아야 되고 몸도 잘 관리해야 된다. 잔소리 같지만 멈출 수가 없어요. 왜? 그 사람의 그 아이의 장래를 생각하면. 그런 것처럼 하나님도 멈출 수가 없는 거예요. 이대로 가면은 이 땅에 있었던 더 그 악한 민족들보다 더 지금 하나님께서 이끌어온 가나안에 이끌어온 이 바로 이스라엘 족속이 더 패역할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결론을 내리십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5절에 이르시되 재앙이로다, 비상한 재앙이로다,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 끝이 왔도다, 끝이 왔도다, 끝이 너에게 왔도다. 이 세 번을 말한다는 건 이건 정해졌다라는 거예요. 돌이킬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이 받는 벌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를 합니다. 14절 이하에 보면은 그들이 나팔을 불어 온갖 것을 준비하였을지라도 전쟁에 나갈 사람이 없나니 이는 내 진노가 그 모든 무리에게 이르렀습니다. 나름대로 그래도 우리가 준비할 거야. 그래도 우리에게는 애굽도 있고 그래도 우리에게는 군대도 있고 그래도 우리는 이렇게 싸울 무기도 있어 라고 얘기한다 할지라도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의 모든 것을 허사로 만들겠다 이거예요. 결국 사람이 없으면 안 돼요. 오늘 한국에 임한 재앙이 뭐냐면 인구가 너무 없다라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 정말 심각하게 생각을 해야 돼요. 인구가 없다라는 건 정말 그러니까 애기 나는 소리가 없다라는 건 이건 진짜 위험한 거예요, 사실은. 로봇 갖고 모든 게 될 것 같아요? 안 돼요. 결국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스라엘에 임한 벌이 그거라는 거예요, 지금. 나갈 사람이 없다. 또 밖에는 칼이 있고 안에는 전염병과 기근이 있어서 밭에 있는 자는 칼에 죽을 것이요 성읍에 있는 자는 기근과 전염병에 망할 것이며 도망하는 자는 산 위로 피하여 다 각기 자기 죄악 때문에 골짜기의 비둘기들처럼 슬플 것이다. 생각하니까 너무 우리의 죄악이 너무 심각한 거야. 우리가 이런 재앙을 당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에 대해서 슬피 울며, 거기다 또 무슨 말씀하냐면 무릎이 약해지고 또 여기서 보니까 18절에 보니까 두려움 때문에 얼굴에 수치가 있고 모든 머리는 대머리가 될 것이고 그들이 그렇게 소중히 여겼던 은을 거리에 던지며 금을 오물같이 여긴다는 거예요. 왜 이것들이 무슨 소용이겠어요? 아무 소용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진노 앞에는. 결국 그 진노는 어떻게 나타나느냐? 23절에 보니까 너는 쇠사슬을 만들라. 이는 피 흘리는 죄가 그 땅에 가득하고 포악이 그 성읍에 찼습니다. 내가 극히 악한 이방인을 데려와서 그들이 그 집을 점령하게 하고 강한 자의 교만을 그치게 하리니 그들의 성소가 더럽힘을 당하리라.
결국 바벨론의 침략 가운데 너희는 망하고 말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환난에 환난을 더하고 26절에 소문에 소문을 더할 때 그들이 선지자에게 묵시를 구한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 좀 우리에게 말씀해달라. 그래도 헛될 것이며 제사장에게는 율법이 없어질 것이요 장로에게는 책략이 없어질 것이며 왕은 애통하고 고관은 놀람을 옷 입듯하며 주민의 손은 떨리리라. 내가 그 행위대로 그들에게. 근데 그것이 그냥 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행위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 뭔가 하나님의 징계가 임할 때 왜 이 징계가 왜 임할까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돼요. 징계를 주신 하나님을 원망할 것이 아니라 왜 징계가 왜 이런 어려움들이 있을까라고 우리가 한번 멈춰서 돌이켜볼 줄 아는 것이 그것이 은혜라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은 언제든지 이 징계의 손을 멈추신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게 사랑과 공의가, 사랑이 사랑답게 되고 공의가 공의답게 되는 놀라운 이유입니다. 사람들은 그에 대해서 관심이 없죠. 무엇보다도 자기 생각만 옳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돌이킬 수 있어야 돌이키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복이요. 또 아픔을 아픔으로 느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만일에 우리가 지금 그 아픔을 알고 괴로움을 알고 우리가 지금 내가 지금 굉장히 어렵구나라고 느낄 수 있다면 그것은 굉장히 소망이 있는 일이에요. 문제는 그것조차를 못 느끼는 무감각에 있다는 영적 문둥이가 한센씨병에 걸릴 때 그것이 더 무섭다는 거죠. 한센씨병의 무서움은 뭐예요? 손가락에 떨어져도 아픔을 느끼지 못한다는 거예요. 팔이 떨어져도 이 팔이 떨어지는 아픔을 못 느낀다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의 이러한 진노 앞에서 우리가 어떤 문제를 갖고 있는지를 스스로 돌이켜볼 수 있는 눈과 귀가 열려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귀한 우리 성령의 성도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 자신을 돌아볼 때 아버지 회개의 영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회개를 통하여 기뻐 받으시는, 그리고 그들의 그 어려움들을 감싸시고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라도 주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붙드시는 주님의 은혜가 사랑하는 성도의 삶 가운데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278장입니다.
여러 해 동안 주 떠나 세상 연락을 즐기고 저 흉악한 죄에 빠져서 주 은혜를 잊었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권유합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죄악에 죽을 인생을 심히 불쌍히 여기사 저 하늘의 영광 버리고 이 세상에 오셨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권유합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홍포를 입은 구주는 가시면류관 쓰시고 저 십자가 높이 달리사 그 아픔을 참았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권유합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미련한 우리 인생은 주의 공로를 모르고 그 쓸쓸한 사막 가운데 늘 헤매고 다녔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권유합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